면에서 이제 독서가 어떤 의미냐 보겠습니다. 어, 책을 읽는 분도 이야기책, 소설만 엄청 읽는 분은 비문학 칼럼 못 읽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비문학 책 아예 못 읽고, 읽어도 우선 막 몸이 거부 반응을 일으킨대요. 막 앉아있기도 싫고, 소설은 그렇게 좋아하고 에세이 그렇게 좋아해도. 그래서 우선은 여기서는 문학, 비문학을 다 섞어서 이야기하는데, 어, 자신이 그 부분이 부족한 걸 알고 그거를 채우고 싶으면 거기에 대한 투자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우선 책은 내가 정보를 얻는 거, 재미를 얻는 거, 그 지혜를 얻는 거, 크게 이제 읽는 이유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제가 수강했던 분 중에 자기가 웹소설, 추리소설 작가가 되고 싶다. 그러니까 추리소설 작가인데 웹소설로 작가가 되고 싶다는 분이 있었어요. 추리소설 엄청 많이 읽는 분이에요. 작가 되고 싶으니까. 굉장히 재밌게 말도 잘 쓰고 글도 깔끔하게 잘 쓰고 막 드립도 재밌게 치고 이렇게 해요. 같이 칼럼 읽기를 하는데 정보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 다 자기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해요. 제가 항상 이 텍스트 안에서 근거를 찾으세요. 당신의 생각 말고 요 글 안에서 한번 답을 찾아보고 나름의 생각의 논리적 근거 찾아보세요 라고 하는데 그걸 진짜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는데, 그래서 글을 재밌게 잘 쓰고 말을 재밌게 잘하는 거랑 또 정보를 이해하고 내 업무에 적용하는 것도 다른 문제고 지혜는 또 다른 문제죠. 그래가지고 요 세 가지 요소를 크게 나눠서 생각해 보시면 좋고요. 여러분의 독서는 또 어느 방향으로 되어 있는지. 그래서 지혜가 항상 고전이랑 이어져요. 고전 왜 읽어요? 이런 분도 굉장히 많으신데 또 읽다 보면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의미, 그리고 요즘 뭐 실용 정보, 그리고 재미있는 소설과 이야기, 독서는 재미다 뭐 이런 분도 많죠. 근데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는 게 뭐 정재승 교수님, 문유석 판사님 거의 상위 일 퍼센트 같은 분들이 독서는 재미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의 재미와 달라요. 그분은 막 중학교 때 죄와 벌을 읽고 울고 막 도스토옙스키를 읽고 막 재미있어서 막 계속 밤새 읽고 막 요런 분들의 재미와 <laughs> 죄와 벌 이런 거를 거의 읽지도 못하고 안나 카레니나 엄두도 안 나고 이런 분들이 읽는 재미랑은 재미가 다릅니다. 차원이. 그런 의미에서는 어, 조금은 더 노력하는 태도로 독서를 임하실 필요도 있어요. 내가 어떤 독해력을 키운다는 입장에서 그냥 취미 이상의 의미에서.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보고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따졌을 때, 여러분 어린이 친구들을 바탕으로 했을 때 제가 항상 세발 자전거를 말씀드립니다. 세발 자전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글 해득하고 글자 읽기 독립으로 나아가는 세 가지 요소가 뭐냐면, 첫 번째 이제 그림, 이미지, 우리의 어, 비주얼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주얼이 생활 속에서의 나의 시각적인 정보. 우리가 여러분 한글 배울 때 글자 배우기 전에 그림 배우잖아요. 그리고 지금 영상이 핫하잖아요. 이미지, 카드뉴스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이 결국 그림이고, 그 다음에 음가가 이제 소리로 나는 거. 그래서 소리를 여러분이 딱 말해서 읽어주었을 때 그걸 소리를 듣고 아는 거. 그 세 번째가 글자만 보고 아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림이 압도적으로 쉬워요. 그래서 계속 학습 만화 보고 유튜브 보고 이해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글자가 가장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동시에 해주면 음가, 글자 상관없이 그림만 보고도 의미를 때려 맞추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한글 할 때는 일부러 그림 보여주고 소리로 따라서 읽어주고 재밌게 하지만 읽기 독립으로 갈 때는 여러분 읽어주지도 않고 그림도 없어도 글자만 보고 스스로 의미를 이해해야 돼요. 이게 독립이거든요. 그래서 세발 자전거의 의미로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는 그림도 보여주고 소리도 읽어주고 글자도 다 보여주고 하다가 보조바퀴를 떼버려야 돼요. 어느 순간에는 그림 없는 그림책에서 글자로 넘어가고 조금씩 이제 그림 많은 거에서 삽화 중심에서 글자만 있는 걸로 이렇게 조금씩 페이드아웃 다시 넘어가는 거. 그리고 소리도 여러분 맨 처음에는 먼저 읽어주고 그 다음에 글자를 봤다면 맨 처음에를 글자 한번 네가 읽어봐. 이거 읽을 수 있어? 어, 떠듬떠듬이라도 읽으면 읽은 다음에 같이 발음을 해보는 식으로 힌트를 최소화해서 먼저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결핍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속 제가 글쓰기 같은 거 하고 어린이들 참관하고 이럴 때도 어, 여러분이 그 칠판에 글자를 써주고 아이한테 써보라 그러면 아이들은 칠판 보고만 씁니다. 근데 칠판에 써주지 않고 그냥 한번 써봐라 그러면 나름의 써요. 뭔가를. 틀리던 맞던. 그럼 알아서 어떻게든지 뭐 자기가 아는 걸 쓰고 나서 그 다음에 확인하면 나름 스스로 써본 경험이 되게 중요해요. 어, 네. 여기서 말하는 글자는 의미까지는 아니고 완전 기초니까 이런 게 있어요. 문해력이 있으면 아, 그러니까, 어, 어제 걸로 따지면 컴퓨터 세탁이 있어요. 그러면 읽을 줄 아는 친구는 우선은 어, 컴퓨터 세탁. 엄마 세탁이 뭐야? 의미는 몰라도 우선 읽을 줄 아는 게 거기까지예요. 세탁, 세탁, 어, 세탁, 세탁, 세탁. 세탁이 뭐야? 의미는 모르니까. 근데 우선 거기까지만 가는 게 이게 단계예요.
근데 세탁이라는 거를 글자들 보지도 않고 어? 저기는 옷이 널려있고 저런 그림이 있으니까 저 세탁소겠네? 이렇게 때려 맞추는 거를 경계해야 된다 말씀이에요. 왜냐면 앞으로는 결국 글자를 읽고 독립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저 혼자 너무 말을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에게 돈이란 글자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이 <laughs> 뭐 떠오르는 금액이나 이미지나 자유롭게 한번 채팅창에 쳐주세요. 이게 이미지와 글자의 차이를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돈이란 글자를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그냥 짧게 바로 떠오르는 뭐 금액이랑 <laughs> 이미지 같은 것을 그냥 바로 한번 채팅창에 한번 쳐주세요. 편하게, 이건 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이거를 가장 확인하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에게 막 어, 원작 책이 있는데 영화가 나왔습니다. 책이랑 영화 중에 어느 거 보시겠나요? 막 이런 거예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할 텐데 우선 <laughs> 오, 물가, 오, 세계 여행, 복권, 동전, 지폐, 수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글 교재 보신 분 아시겠지만 한글 교재는 뭐 이렇게 지폐가 나온다거나 동전 나온다거나 돼지 저금통이 나온다거나 그림을 먼저 제공해줘요. 좀 그거는 우선 내가 이해하는 습득하는 과정이니까 도움이 되는데 나중에 이제 글자로 갔을 때 <laughs> 쇼핑하고 싶다, 지갑 다양하게 나와요. 다양하게 나오는 게 기본적인 글자의 힘이에요. 그래서 이걸 돈이라고 읽는 것 자체가 음가, 내가 소리를 내서 읽는 거, 돈을 내가 듣는 거, 그리고 그림을 보여주면 이미지죠. 근데 여러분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여러분의 내재화된 의미예요. 막 여러분이 떠오르는 의미. 좋게 멋있게 말하면 상상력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 가족의 화목까지 나왔어요. 전쟁 전에 전쟁 나왔고. 근데 우선 요 돈으로 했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를 한번 같이 공유하면 보겠습니다. 우선 요런 지폐, 지폐, 그리고 요런 동전, 저금통, 그리고 금. 제가 그냥 정말 구글링을 해서 이미지로 해가지고 돈 검색했을 때 나온 이미지를 골로, 골고루 가져왔어요. 이제 비트코인까지 나오더라고요. 비트코인까지. 뭐 비트코인도 이제 돈의 경계에 오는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인강이랑 유튜브랑 이렇게 요즘은 카드뉴스부터 해서 이런 이미지 중심으로 뭔가 교육하는 게 되게 많은데, 제가 돈이라고 했을 때 돈이라고 말하면서 어떤 이미지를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그 독자, 수용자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가 확 박힙니다. 근데 글자를 먼저 보여주면은 그 안에서 의미가 좀 확산돼요. 기본적으로 아주 단편적으로 이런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이비에스 실험이 있어요.
초등학생들을 모아두고, 모아두고 기름 떡볶이 만드는 순서 영상을 보여줍니다. 잘 보라고 해요. 그다음 학습 영상처럼 이 기름 떡볶이 만드는 영상을 보여줄 테니까 잘 인지해라 라고 하고 나서 영상을 짧게 보여주고 스스로 이해도를 물어봐요. 내가 얼마나 이해했는지. <laughs> 아, 자신감 넘치죠. 구십구 퍼센트 이해했다고 해요. 한 오 분 정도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나머지 친구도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 이해했다고 해요. 스스로. 나름 메타인지로 따지면 어? 내가 아는가 모르는가. 그래서 본인은 안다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피디님이 물어봅니다. 영상에 나왔던 기름 떡볶이 만드는 순서를 한번 말해주세요. 그랬더니 어, 그 뭐지? 그래서 말을 잘 못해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래요. 본인이 구십 퍼센트 이상 이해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의 생각이죠. 그 착각 속에서 어, 이렇게 확인하지 않으면 확인하지 않으면 자기는 안다고 생각하고 그냥 끝나요. 이 친구들 그럼 기름 떡볶이 만들 수 있을까요? 거기까지 더 못 나가겠죠. 실제로 이걸 부르는 말도 있어요. 지식의 환상 착각이라고. 멀티미디어는 이미지 주고 소리 주고 막 자극 막 자막 빵빵하고 막 효과음 넣고 이러니까 우리 자체가 뭔가 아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끔 유도합니다. 많은 에듀테크 디지털 교과서가 이런 문제를 계속 극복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어떤 활동을 하고 항상 가볍게라도 점검을 하는 걸 같이 넣어요. 요즘은 추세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얘가 진짜 아는지 모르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걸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거랑 학습의 성취가 됐는가, 성취 기준을 달성하였는가는 또 다른 문제인 거예요. 너무 괴롭히라는 말이 아니라 그 여러분이 아주 우회적으로라도 판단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조금 더 깊이 있게 이런 영상의 문제, 그러니까 지금의 디지털 시대에 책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이론적으로 잘 말해준 책은 요 다시 책으로라는 책이에요. 그 전에도 이제 뇌과학적으로도 이제 분석을 많이 하신 분인데 책은 좀 어렵지만 관심 있으신 분은 보시고 일부를 가지고 오면 어, 수많은 이제 영상과 쉬운 컨텐츠들, 재미있는 컨텐츠들이 많은데 왜 책을 읽어야 되는가? 다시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냥 사실적 정보 얻는 것까지는 괜찮아. 유튜브로 얻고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비판적, 분석적 사고, 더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데는 책만큼 좋은 게 없다. 우리가 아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고 단편적인 지식을 얻는 것 이상의 깊이 있는 지식, 그걸 필요로 하는 또 인지적 인내심, 알고 싶어서 탐구하고 내가 돈이 뭐가 떠오를까라고 스스로 고민하는 그 노동, 생각의 노동을 하는, 그런데 끈기도 필요하고 이런데 이런 것들을 하는데 책이 중요하다는 이제 핵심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유명한 책이죠. 많은 분들 읽어보셨을 텐데 여기서도 아, 애가 되게 책 읽기 싫어해요 라고 고민 많이 하시는데 이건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능력의 문제인 경우가 많다. 그리고 또 초등학교 교사분이 쓰신 건데 이분은 듣는 독서를 굉장히 강조해요. 읽기가 힘들면 우선 듣기로 해라. 왜냐하면 듣기 자체가 이해력. 그러니까 듣기랑 읽기는 수용이에요. 그리고 말하기랑 쓰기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수용하는 것 자체가 읽기가 너무 힘들면 여러분이 이제 듣는 것만 잘 이끌어줘도 이해력이 높아진다. 그, 그거 자체가 이제 학습력이 되고 잔근육이 된다. 듣는 독서를 강조하시는데 결국 어, 교사 입장에서는 애가 기본 학습 성취를 할 수 있는 학습력이 중요하다. 내용입니다. 그래서 왜 책을 읽어야 되는가 라고 굳이 말을 한다면 사실 원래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설명이 필요 없어요. 원래 음악 좋아하는 사람도 원래 춤 좋아하는 사람도 왜 좋아해? 그러면 그냥 좋아, 행복해, 재밌어 이렇게 그냥 가볍게 끝나요. 근데 역으로 분석하는 입장에서 보면 다른 영상 컨텐츠보다 깊이가 있고 그리고 좀 주체적으로 내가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물어보지 않았으면 돈이 가족의 화목까지 가고 <laughs> 전에 전쟁까지 가고 여행까지 가고 쇼핑까지 가는지 몰랐을 거예요. 이건 여러분이 주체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의 주인이 여러분이 된 거예요. 제가 먼저 그냥 돼지 저금통을 다 쓰면 그냥 여러분은 수동적으로 돼지 저금통과 돈을 연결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런 면에서 글자가 주는 주체성이 있고요. 그리고 언어 능력, 학습력까지 이어집니다.